오늘은 창세기 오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을 말씀을 중심으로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꿈꾸며 살고 계십니까? 이제 곧 잠들어서 꿈꾸러 가야 하는 시간에 이런 질문을 드려서 대답이 생각보다 없으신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 중에는 아마도 내가 나이가 몇인데 꿈을 꾸겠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린 흔히 꿈이라고 하면은 젊은 세대들이나 꾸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꿈은 나이나 상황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또는 지금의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고 꿈을 포기할 이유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의 꿈을 바라볼 때 언제든지 우리의 꿈을 이루어 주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서 베드로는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성령의 임재로 인해 모든 세대가 하나님의 비전과 계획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 말씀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계획에서 멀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지혜와 성숙을 가지고 하나님의 품에, 하나님의 꿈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나이가 들어서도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들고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라는 격려이자 명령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꿈을 꾸며 살아가십니까? 보통은 아멘을 하는데, 네, 이해를 해주시네요. 네. 아, 그렇다면 이번에는 장래의 희망이나 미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하는 꿈이 아니라 어제 밤에 꿈을 꾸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제 밤에 꿈을 꾸셨나요? 네. <laughs> 네. 이제 적극적으로 대답을 해주시는데, 네. 어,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아주 웅장한 영화와 같은 꿈을 내가 꿨습니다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멍멍이 꿈을 꿨습니다 이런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꿈을 꾸기는 꾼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꿈을 꿨나? 아니 지금 이게 꿈인가? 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방금 대부분 대답하신 것처럼 아, 저는 꿈을 안 꾸고 단잠을 잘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꿈을 꾸었다고 해도 희미해질 이 시점에 물어봐서 죄송합니다. 왜 꿈이 기억이 안 날까요? 어, 대부분의 꿈은요, 잠에서 깨어나기 전에 기억이 잊혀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하루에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지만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의 꿈을 꾼다고 해요. 렘 수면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렘 수면을 하루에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하는데 그때 우리가 꿈을 꾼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꿈을 깨기 전에, 아, 잠에 깨기 전에 꿈을 다 잊어버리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기억은 나지 않지만 매일 밤 우리는 꿈을 꾸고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매일 꿈을 꾸면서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꿈을 활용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성경 속에서 꿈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메시지를 주는 도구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요셉의 꿈은 그의 인생뿐만 아니라 그의 민족들과 그리고 역사 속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요. 야곱이 베델에서 꾼 꿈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게 되는 중요한 꿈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왕국의 흥망성쇠를 예언한 이야기는 꿈이 단순히 개인을 넘어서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명하는 꿈이었고요. 어, 신약시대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해서도 꿈이 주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셉은 꿈을 통해서 천사의 말을 듣게 되고 아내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또 동방 박사들도 꿈에 나타난 하나님을 만나서 헤롯에게 돌아가지 않고 도망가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 장차 우리에게 일어나실 것들을 예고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꾸고 온 바로 그 꿈을 가지고 말입니다. 꿈 얘기를 해서 지금 벌써 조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laughs> 어, 꿈이 이렇게 중요해서 그런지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꿈에 대해서 참 많이 궁금해했다고 합니다. 어, 꿈은 왜 꾸는 것일까? 꿈이 의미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수천 년 전부터 이미 꿈에 대해서 연구를 조금 해봤다고 해요. 어, 고대 시대의 많은 문화권에서는 꿈이 신으로부터 오는 메시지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 후에 그리스 로마 사람들은 꿈은 인간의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온 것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서 많은 꿈의 문화권에서요, 꿈은 미래를 예지하는 것이다, 이렇게 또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오늘날 과학에서도 이 꿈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밝혀진 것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요, 꿈의 내용에 있어서 가장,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이 주로 우리의 일상생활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깨어있을 때 집중했거나 뇌리에 남아있는 내용들이 주로 꿈에 나온다고 합니다. 뇌에 저장된 기억 중에서 무작위로 불러온 영상이나 어, 음성들이 꿈의 내용이 되기 때문에 한 번도 보거나 들어본 적이 없는 것이 꿈에 나오는 경우는 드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에 있던 것들이 꿈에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물론 난생 처음 보는 풍경을 보기도 합니다. 그것은 여러 기억들이 이제 혼합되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
어, 이러한 맥락에서 꿈을 꾼다는 것을 살펴보면요, 단순히 이 꿈은 수면 중에 일어나는 상상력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을 경험을 바탕으로 형성되고 우리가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것에 무엇에 영향을 받고 사는지 조금은 어, 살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일상과 내면의 깊은 심리를 반영한 꿈을 살펴본다면 내 장래의 꿈도 이루어질 수 있을지 조금은 가늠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꿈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어, 이런 개인적인 꿈만 아니라 온 국민적으로도 꿈을 꾸게 하는 사건들이 참 우리에게도 많이 있죠. 온 국민들을 기대하게 만들고 큰 기쁨을 주었던 꿈들도 있습니다. 어, 많은 일들을 꼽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을 어, 꼽고 싶습니다. 지금이야 뭐 손흥민도 있고 박지성도 있고 황희찬도 있고 이제 외국에서 축구하는 선수들이 많이 있지만 당시 한국 축구는 세계 무대에서는 명함을 내밀기 아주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약체로 평가받던 시절이죠. 월드컵이 열리기 전까지도 어, 사람들에게 이 행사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을 자아낸 행사가 되었습니다. 많은 돈을 들여서 축구 잘하는 나라들의 잔치 열어주는 거 아니냐, 어, 이런 많은 우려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당시에 그만큼 우리가 못하기도 했지요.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어, 월드컵 조별리그 진출이 우리에게는 늘 최고의 성적이었는데 우리나라가 놀랍게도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거기서 이탈리아를 이기고 팔 강에 진출하고 그 뒤에는 누구를 이겼을까요? 사 강전에서 승부차기 끝에 스페인을 이기고, 예, 우리가 아, 팔 강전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스페인을 이기고, 어, 이제 사 강에 오르게 됩니다. 어, 아마 다시는 보기 힘들지도 모르는 엄청난 대기록이고 국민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던 그런 꿈 같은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우리가 우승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 속에 열린 사 강 독일전에서 그 유명한 카드 섹션이 나옵니다. 이거 기억나시나요? 꿈은 이루어진다. 네. 그때, 그때 카드 섹션에 나온 내용이 이제 꿈은 이루어진다입니다. 그 이후로 어, 이 문구는 참 많은 유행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섹션을 걸고 응원했던 사 강전 경기에서 우리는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선수들이 월드컵 기간 동안 보여준 투지와 열정, 우리에게 준 기쁨은 아이엠에프 이후에 참 실망감이 많았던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큰 기쁨과 위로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인간이 써내려간 꿈 같은 이야기들도 우리에게는 참 기쁨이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보다 훨씬 더 크고 더 깊은 기쁨을 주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바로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고 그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며 한 걸음씩 나아갔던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의 꿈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민족과 온 인류에게 기쁨을 주는 놀라운 꿈을 꾸는 꿈쟁이 요셉이었습니다.
요셉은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귀하게 자랐습니다. 채색 옷을 입었던 것으로 보아서 험한 일도 덜했을 것이고요. 어, 꿈쟁이라는 별명을 볼 때 꿈을 충분히 꿀 수 있을 만큼 잠도 실컷 잤던 것 같습니다. 무튼 그렇게 잘 지내면 좋을 텐데 어, 예나 지금이나 부모님이 편애하면요, 형제들에게는 미움을 받고 어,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구 절에 보니까요, 어, 요셉이, 요셉이 오는데 그 요셉을 해치려는 형들이 요셉을 보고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런 표현을 하는, 합니다. 어, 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이거는 아마 이 성경이 조금 우리에게 경전으로 쓰여져야 되기 때문에 거룩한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실적으로 표현한다면 형들이 미워하는 사람을 보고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했을까요? 아마 저기 꿈꾸는 놈이 오는도다, 아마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요셉을 시기한 형제들에게 요셉은 이제 죽을 위기를 당하게 됩니다. 이집트 땅으로 팔려가고요. 갖은 고생 끝에 이집트의 총리가 된 요셉의 이야기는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고 우리도 그렇게 살고 싶다 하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따라 살아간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요셉의 인생은 생각만큼 순탄치는 않았습니다. 죽을 위기를 넘기고 모함을 당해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주신 꿈을 따라간 요셉은 이 모든 위기를 하나님과 함께 이겨냈습니다. 그렇게 그는 인정받는 이집트의 총리가 될 수 있었고 마침내는 헤어진 가족들도 모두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드라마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요셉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따라가는 일이 얼마나 벅찬 일인지 말하고 합니다. 쓰러질 법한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승리를 거두는 요셉의 모습은 수많은 사람들의 롤모델이 되었고 요셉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 가족의 기도의, 기도 제목이 되기도 하죠. 성공한 요셉은 가직, 가족들을 선진국이자 강대국인 이집트로 데려와서 풍족한 삶을 살게 만들어줍니다. 요셉에게 있어서 그리고 그 가족에게 있어서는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보통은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아멘하고 끝내기를 원합니다. 하늘 가는 길이 험했지만 하나님을 잘 믿었더니 이 땅에서도 축복을 받고 하나님 나라 천국에 잘 들어갔더라, 이렇게 끝내는 것을 우리가 좋아하는 어 이제 해피엔딩이라고 하지요. 어 그런데 오늘은 여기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요셉이 꿈이 이루어진 다음에 어떻게 했는지를 조금 살펴보고 싶습니다. 어, 원래 제목을 이걸로 하고 싶었는데 여기 좀 우리 교회에서는 이런 제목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화면에만 띄웠습니다.
어, 보통 꿈이 이루어지려면 어, 이야기가 이제 아, 꿈이 이루어지면은 이야기가 끝난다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어, 하지만 요셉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실 아직 중요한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에게 주어진 꿈은 실현되었습니다. 그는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고 가족을 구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더 큰 꿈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예, 요셉의 마지막 말을 통해서 우리는 요셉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꿈을 본 사람이라고 어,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셉의 자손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최종 목적지는 이집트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흉년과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잠시 이집트에 머물렀을 뿐 애초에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예비해 두셨다는 겁니다. 요셉은 자신의 꿈이 이루어진 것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꿈이 이루어진 이후를 바라보면서 자손들이 이집트에 영원히 머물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그 약속을 너희들이 따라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죽고 난 뒤에 자신의 유해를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옮겨서 장사해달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실 곳, 하나님의 꿈이 보여주실 그 땅으로 어, 그것을 데리고 가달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염두에 두고 자신의 유해를 그곳에 묻어달라고 후손들에게 지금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요셉은 자신의 성취에만 머무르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의 목적과 꿈을 바라보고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꿈은 요셉의 삶을 넘어 더 거대한 것이었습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꿈을 이루어가는 이야기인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의 꿈을 바라보며 자신의 삶 속 작은 꿈들이 이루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셉은 바로 그런 꿈쟁이 중에 한 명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요셉은 자신의 꿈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하나님의 꿈이 마침표를 찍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하나님의 꿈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 애쓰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자손들에게도 그 사실을 가르치며 하나님의 꿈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라고 권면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꿈을 바라볼 때야말로 가장 복된 삶을 살 수 있고 가장 순탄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요셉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어떻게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과거에 그가 하나님을 경험한 데서 비롯됩니다. 요셉은 일생을 통해 하나님께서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에게 맹세하신 약속이 자기에게도 이어졌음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그 약속이 남겨진 백성들을 통해 마치 강물처럼 흘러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꿈과 함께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또한 그 꿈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을 고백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갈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실 작은 꿈들에 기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네, 하나님께서는 부르신 자들을 신실하게 끝까지 인도하신다고 합니다. 이 약속을 믿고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이루어가실 꿈을 기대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비록 작은 꿈을 꾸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에 요셉처럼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꿈을 향해 열심히 날마다 신실하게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실 작은 꿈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꿈의 퍼즐을 완성하고 또 그 꿈에 동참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고백하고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